안녕하세요. 지구감동 채널입니다. 아직도 일본은 독도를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고 있죠. 그런데 미국의 한 대학생의 한국을 경험하고 역사 진실전도사가 되어 모든 일본인의 고개를 떨구게 만드는데요. 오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제피린 오크스입니다. 저는 미국에서 자라왔고 미국적 생활 말고는 경험해 본 적 없던 시절이었습니다. 미국 경제 군사력은 강하고 미국 문화가 가장 훌륭하다고 생각했었죠. 그 당시 저는 다른 나라에 대해 거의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한국은 단지 지도 위에 적힌 한 이름, 기술과 비즈니스로 알려진 곳 정도였고 그 이상의 의미는 없다고 여겼습니다. 한국의 역사나 전통에는 전혀 관심을 두지 않았었습니다. 고등학교 역사 수업 시간에 선생님께서 한국을 잠깐 언급하실 때 저는 약간 지루함을 느꼈던 기억이 납니다. 왜 멀리 떨어진 나라에 관심을 가져야 할까요? 그건 제게 아무런 의미가 없잖아요. 제 머릿속은 미국의 영웅들과 유럽 역사 속의 큰 전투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한 무리의 작은 섬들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을 거라 상상조차 못했습니다. 제 인생은 하버드 대학교에 입학하면서 예상치 못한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역사를 배우게 되어 설렘을 느꼈지만 저는 주로 서양 주제에 집중할 거라 기대했었죠. 어느 날 큰 강의실에서 오리온 몽고메리 교수님께서 독도라는 섬들에 대해 이야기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교수님께서 강의를 시작하시자마자 강의실은 매우 조용해졌습니다. 교수님의 목소리는 맑고 열정적이었고 옛 지도, 정부 문서, 심지어 일본의 교과서에도 이 섬들이 한국의 일부임을 보여주는 기록들이 있었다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처음에는 혼란스러웠지만 저는 한마디 한마디 귀 기울여 들었습니다. 강의 초반에는 저는 다소 무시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왜 몇 개의 작은 섬이 그렇게 중요한지 의아해했었거든요. 그저 역사 속의 사소한 부분일 뿐이라고 생각했었죠. 그러나 몽고메리 교수님께서 그 문서들이 천칠백 년대와 천팔백 년대로 거슬러 올라간다고 설명하시면서 제 안에서 무언가가 서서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교수님께서는 일본 학자들조차 한때 독도가 한국의 일부임을 인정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교수님의 말씀은 제 머릿속에 생생한 그림을 그려주었고 아름다운 서예와 선명한 표시가 담긴 옛 지도를 마치 눈앞에 보는 듯 했습니다. 제 눈이 서서히 열리는 것 같았습니다. 교수님의 열정이 저를 호기심으로 이끌었고 저는 한국 사람들에 대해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땅에 대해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을지, 그 역사를 얼마나 자랑스럽게 여길지 상상해 보았습니다. 한국 가정들이 조상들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며 오랜 전통을 기리고 있는 모습을 그려보았죠. 처음으로 저는 한국을 먼 나라가 아니라 들려줄 풍부한 이야기가 있는 땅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비록 항상 제 나라의 위대함을 믿었지만 이제는 제 경험만으로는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오래된 도전받지 않은 생각 때문에 오해받거나 무시받았을지 궁금해졌습니다. 그 강의는 제게 많은 질문을 남겼고 저는 한국에 대해 더 알고 싶다는 강한 충동을 느꼈습니다. 왜 이렇게 오랜 역사를 가진 나라가 다양한 방식으로 해석될 수 있는지 알고 싶었죠. 그날 강의실을 나서면서 저는 달라진 자신을 느꼈습니다. 한국에 대해 고정된 편견을 가지고 들어갔던 제가 아니었습니다. 새로운 진실을 발견하고 한때 무시했던 문화를 이해하고자 하는 첫 번째 불꽃이 제 안에서 타오르기 시작했어요. 제 초기 신념은 제가 배운 것에 근거한 것이었고 세상에는 아직 제가 배워야 할 수많은 이야기와 역사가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날의 기억은 아직도 생생합니다. 마치 어두운 방에서 벗어나 한 번도 보지 못했던 화려한 색채가 가득한 새로운 세상으로 들어가는 기분이었어요. 그 순간부터 저는 시각을 바꾸고 특히 매혹적인 한국과 같이 흥미로운 나라들로부터 배우기 위해 마음을 열어야 한다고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 인생을 바꾼 강의를 듣고 나서 저는 한국을 직접 보러 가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익숙하던 세상을 뒤로하고 한때 거의 눈여겨보지 않았던 나라로 여행을 떠나기로 결심했죠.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는 마치 다른 우주로 들어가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비행기가 하강할 때 창밖으로 보이는 끝없이 펼쳐진 초록 들판, 반짝이는 강, 그리고 햇살 아래 빛나는 현대 도시들이 너무나 새롭고 신비롭게 느껴졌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사람들의 따뜻함과 친절함에 바로 매료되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리는 순간 신선한 공기가 감돌았고 주변에서는 즐거운 목소리들이 들려왔습니다. 안내판들은 한글과 영어로 쓰여 있었고 모든 한글 단어를 이해하지 못했지만 사람들의 다정한 미소가 저를 반갑게 맞아주었어요. 이건 제가 상상했던 것과 전혀 다르군요. 라고 생각했던 기억이 납니다. 저는 지하철을 타고 도심으로 들어갔습니다. 기차가 움직일 때마다 현대기술과 전통이 어우러진 모습을 보며 감탄했습니다. 기차는 깨끗하고 조용했으며 엔진의 부드러운 소리가 저를 편안하게 해주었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분주한 거리, 사람들로 가득 찬 풍경, 다채로운 광고판, 그리고 현대적 디자인과 한국 전통 요소가 어우러진 아름다운 건물들을 보면서 마치 전혀 다른 세상의 영화 한 편을 보는 기분이었습니다. 서울거리를 걸으며 저는 모든 구석마다 이야기가 숨쉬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현지 재래시장을 방문해 매콤한 떡볶이와 달콤하고 새콤한 과일, 주스 등 맛있는 음식들을 파는 상인들을 보았습니다. 시장의 향기, 소리, 색채가 너무나도 감동적이었어요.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요리를 맛보면서 한 입 한 입 먹을 때마다 그곳 사람들과 그들의 전통에 더 깊이 연결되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역사 유적지와 박물관도 방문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중 가장 인상 깊었던 경험 중 하나는 독도 체험관을 방문했던 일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독도가 수백 년 동안 한국 땅임을 증명하는 옛 지도와 문서들을 보았습니다. 전시물들은 간결하지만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었어요. 우아한 옛 서체로 그려진 지도를 앞에 두고 마치 제 손에 역사의 한 조각을 쥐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모든 것이 실감나고 중요하게 다가왔습니다. 보면서 경험할수록 저의 옛 생각들은 점점 사라져갔습니다. 한때 한국을 작고 하찮은 나라로 여겼던 제가 이제는 모든 거리, 모든 사람, 모든 건물이 다른 이야기를 들려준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한국인들이 자신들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 얼마나 깊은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지, 과거에 수많은 도전이 있었지만 동시에 희망, 힘 그리고 아름다움이 가득했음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밤이 되면 호텔 창가에 앉아 작은 노트에 제 생각들을 적곤 했습니다. 반짝이는 도시의 불빛, 멀리서 들려오는 잔잔한 대화 소리, 그리고 제 자신이 훨씬 더 큰 무언가의 일부가 되고 있다는 느낌을 적었습니다. 저는 이제 단순히 외부인이 아니라 여러 사람과 문화가 연결된 큰 이야기 속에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번 여행은 단순한 여행이 아니라 제 자신을 변화시키는 시작이었습니다. 저는 점차 예전의 좁은 시각을 벗어나 더 넓고 포용력 있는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되었어요. 한국은 더 이상 지도 위의 한 이름이 아니라 역동적이고 살아 숨쉬는 역사, 열정, 그리고 마음이 담긴 나라가 되었습니다. 분주한 서울거리에서부터 고요한 고대 박물관, 구석구석까지 모든 경험은 배울 것과 감탄할 것이 너무나 많다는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저는 설렘과 호기심에 가득 차 있었고 제 한국에서의 모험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한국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저는 독도 분쟁의 나라를 찾아가 보고 싶었습니다. 저는 제 여정이 일본까지 이어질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지금 저는 일본의 한 대학에 있는 작은 강의실에 서 있습니다. 독도의 역사와 왜 일부 사람들이 이 섬들이 일본 소유라고 주장하는지 이해하기 위해 일본에 왔습니다. 강의실에 들어서자 설렘과 긴장감이 뒤섞인 기분이 들었고 한국에서 보았던 옛 지도, 문서, 그리고 사람들의 강렬한 이야기가 제 마음을 두드렸습니다. 저는 제게 배운 것을 나눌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강의실은 학생들과 교수님들로 가득 찼고 많은 분들이 독도에 대해 강한 의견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중 한 학생 유우키는 특히 목소리가 컸습니다. 그는 자신감 있는 어조로 독도가 단지 오랜 분쟁의 한 부분일 뿐이며 현대적인 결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들으니 제 속이 뒤틀릴 정도로 불안해졌습니다.
저는 이 도전에 정면으로 맞서기 위해 일본에 온 것이었거든요. 토론이 계속되는 동안 저는 집중해서 듣기 시작했습니다. 교수님들과 학생들이 서로 의견을 나누는 가운데 저도 반드시 입을 열어야겠다는 강한 충동을 느꼈습니다. 제 마음과 노트 속에는 독도가 언제나 한국 땅으로 인정받아왔다는 증거가 있었습니다. 마침내 저는 손을 들고 깊은 숨을 들이쉬며 말을 시작했습니다. 저는 여러 역사 문서를 연구했고 천칠백 년대 초반의 지도도 보았습니다. 이 지도들은 독도가 명백히 한국의 일부임을 보여줍니다. 심지어 과거의 일본 기록도 이에 동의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증명된 역사입니다. 처음에는 제 목소리가 조금 떨렸지만 계속해서 말씀을 이어가면서 점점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신중히 수집한 지도와 문서 몇 부를 보여드리며 모든 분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쉽게 설명드렸습니다. 제 말씀에 강의실은 점점 고요해졌습니다. 몇몇 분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하시는 모습이었고 다른 분들은 놀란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유우키의 표정도 자신만만한 태도에서 점차 생각에 잠긴 호기심으로 바뀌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이것이 제게 변화를 이룰 기회입니다. 증거를 볼 때 역사는 우리에게 진실을 가르쳐 줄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저는 한국인들이 지닌 강한 자부심 그리고 그들이 항상 자기 땅과 역사를 소중히 여겨왔는지를 이야기하며 누구를 탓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를 이해하고 배워야 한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제가 말씀을 마치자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러다 한 교수님께서 사려 깊은 눈빛을 가진 다정한 분께서 일어나 당신의 말씀은 진심으로 감동적입니다. 우리는 역사의 여러 측면을 열린 마음으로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한마디에 제 마음은 희망으로 벅차올랐습니다. 제 목소리가 누군가에게 닿았다는 사실이 모든 긴장감을 잊게 해주었죠. 하지만 모든 분들이 제 의견에 동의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몇몇 학생들은 여전히 의심의 목소리를 냈고 한동안 조용했던 유우키도 마침내 저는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의 어조는 이제 부드러웠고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진실을 이해하기 시작한 듯 보였습니다. 토론은 활발하게 이어졌고 질문들이 쏟아져 나왔으며 저는 가능한 한 최선을 다해 답변을 드렸습니다. 저는 모든 분들이 사실 뒤에 숨겨진 진실을 보길 원했습니다. 이 순간은 제 인생의 전환점과 같았습니다. 제가 믿는 바를 지키기 위해 일어서는 것이 쉽지 않더라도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단순히 독도의 역사를 지키는 것뿐만 아니라 한민족이 자기 유산에 대해 자부심을 가질 권리를 수호하고 있었습니다. 이 대화는 지도와 문서만이 아니라 문화 간의 존중과 진실, 그리고 이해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강의실을 떠나면서 저는 큰 자부심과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아이디어의 전쟁은 이제 막 시작되었고 앞으로도 더 많은 도전이 있겠지만 그 순간만큼은 제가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었다고 확신했습니다. 저는 외국의 젊은 연구자가 오래된 분쟁에 새로운 빛을 비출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고 앞으로도 진실을 위해 계속 싸워나갈 결심을 굳게 다졌습니다. 저는 국제학술대회를 준비하면서 긴장과 설렘이 뒤섞인 감정을 느꼈습니다. 일본 대학에서의 토론 이후 그때부터 이 순간을 위해 밤낮 없이 제 노트를 검토하며 한국에서 수집한 지도와 문서를 다시 한번 꼼꼼히 확인했습니다. 제 발표는 단순한 역사 이야기가 아니라 진실과 문화 간의 존중을 드러내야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어요. 드디어 학술대회 당일 전 세계에서 모인 학자, 학생, 전문가들로 가득 찬 큰 강당에 들어섰습니다. 기대감에 공기가 떨렸고 많은 분들이 역사와 시사에 대해 조용히 토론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저 역시 설렘과 약간의 두려움이 뒤섞인 채 제가 배운 진실을 함께 나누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한때 한국을 하찮게 여겼던 젊은 미국 소녀에서 직접 체험하며 연구자로 성장한 제 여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제 시각이 크게 달라졌고 이제는 한국을 깊고 풍부한 역사와 자부심이 깃든 나라로 바라보고 있다는 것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제 발표의 핵심인 독도가 한국의 역사적 일부임을 증명하는 증거들을 소개했습니다. 천칠백 년대 지도를 보여드리자 몇몇 분들의 눈이 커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몇몇 참석자들이 고개를 끄덕이시는 모습을 보니 제 말씀이 차츰 이해받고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유우키 씨의 얼굴도 처음에 회의적인 태도에서 점차 깊은 생각에 잠긴 모습으로 변해갔습니다. 저는 이 순간이 제게 변화를 이룰 기회입니다. 증거를 보면 역사가 우리에게 진실을 말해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라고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인들이 그들의 땅과 역사를 얼마나 자랑스럽게 여겨왔는지를 강조하며 비난이 아닌 과거를 이해하고 배워야 한다는 점을 설명드렸습니다. 발표를 마치자 강당은 잠시 긴 침묵에 휩싸였습니다. 그때 한 분의 존경받는 일본 학자께서 일어나 당신의 말씀은 참 강력합니다. 역사의 모든 측면을 열린 마음으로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한마디에 제 마음은 희망으로 벅차올랐습니다. 제 목소리가 누군가에게 닿았다는 사실이 긴장과 불안을 잊게 해주었어요. 몇몇 학생들이 여전히 의문을 제기하는 가운데 함께 참가한 유우키 씨도 한참 생각에 잠기다 이런 진실을 배운 적이 없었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며 어조가 부드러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후 활발한 질의응답 시간이 이어졌고 저는 가능한 한 명확하게 답변하며 각 문서와 지도 속에 담긴 이야기가 독도에 관한 동일한 진실을 말해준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일본에서 치열한 토론을 마치고 저는 복잡한 감정이 가득한 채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피곤함과 동시에 희망도 느꼈습니다. 모든 토론과 도전이 깊은 이해로 나아가는 한 걸음임을 깨달았습니다. 서울에 도착한 후 저는 이 나라의 특별함을 직접 보고 느끼고자 도심을 탐방하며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더 배우기로 결심했습니다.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서울의 거리를 걸으며 도시는 생동감으로 넘쳤습니다. 다채로운 과일, 채소, 수공예품이 가득한 분주한 시장을 지나며 상인들이 가격을 외치고 떡볶이와 호떡 같은 길거리 음식의 맛있는 향기가 공기를 채웠습니다. 따뜻하게 인사를 나누는 현지 사람들의 얼굴을 볼 때마다 미소를 감출 수 없었습니다. 어느 날 도심 근처의 전통 한옥마을을 방문했습니다. 그곳에는 곡선 지붕의 오래된 집들과 좁은 골목들이 과거의 이야기를 전해주었어요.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옛 시대로 들어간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마을의 고요함과 주변 자연의 소박한 아름다움이 제 마음을 멈추게 했고 저는 돌벤치에 앉아 지금까지 배운 모든 것들을 되새겼습니다. 제가 본 모든 것이 제 오해를 서서히 지워주는 듯 했습니다. 또한 한국에 머무는 동안 많은 새로운 친구들도 사귀게 되었습니다. 서울대학교에서 만난 그부들이 점심 식사나 지역 명소 탐방에 함께 해주었어요. 그중 한 분인 다정한 민지 씨는 저를 한국 역사에 헌신한 작은 박물관으로 데려갔습니다. 민지 씨는 각 전시품의 의미를 정성스럽고 열정적으로 설명해 주시면서 이것은 우리 조상들이 독도에 대해 얼마나 애정을 가지고 싸웠는지를 보여줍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말씀이 제 마음 깊이 와닿아 한국인들이 자신의 유산을 얼마나 자랑스럽게 여기는지 새삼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이 주 저는 다시 한번 독도 체험관을 방문할 기회를 가졌습니다. 이번에는 전문 가이드의 안내를 받으며 투어를 진행했습니다. 가이드분께서는 천천히 또 분명한 목소리로 옛 지도와 유물을 보여주시며 그 속에 담긴 이야기를 전해주셨습니다. 그때 저는 마치 그 지도와 문서 속에 담긴 수많은 이야기를 온전히 느낄 수 있는 듯 했어요. 열심히 지도와 문서를 그린 분들의 자부심과 굳은 의지가 제 마음에 전해졌습니다. 그 순간 저는 독도의 역사가 왜 한국인들에게 그렇게 중요한지를 뼈저리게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저녁마다 작은 아파트로 돌아와 창가에 앉아 노트에 제 생각들을 적었습니다. 반짝이는 도시 불빛, 따뜻한 대화, 그리고 서울의 모든 구석에 스며든 깊은 역사를 기록하면서 저는 일본에서의 차가운 토론과는 달리 이곳에서 사람들이 열린 마음으로 서로를 맞이하는 모습을 느꼈습니다. 책을 공부하거나 강의를 듣는 것만으로는 알 수 없는 그들의 심장 소리를 직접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기간은 제게 새로운 새벽을 맞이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제 여정은 단순한 학문적 연습이 아니라 제 자신을 변화시키는 개인적 변혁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이제 세상을 더 넓은 시각으로 바라보게 되었고 다양한 문화와 깊은 역사가 존중받아야 마땅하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예전에 한국을 무시했던 제 태도는 사라지고 이 나라가 가진 모든 것에 대해 깊은 감탄과 감사의 마음을 가지게 되었답니다. 배울수록 저는 이 새로운 지식을 다른 이들과 나누고 싶어졌습니다. 친구, 동료, 심지어 처음 만난 낯선 사람들에게도 역사를 이해하고 다양한 문화를 존중하는 것의 중요성을 이야기했습니다. 교육과 열린 대화를 통해 오해를 극복하고 사람들 사이에 다리를 놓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언젠가 제 노력이 모든 나라, 크고 작든 상관없이 각자의 독특한 역사와 문화를 존중받는 세상을 만드는데 기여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서울의 거리를 걸을 때 이제 저는 외부인이 아닌 그 공동체의 한 구성원으로 느껴집니다. 과거를 소중히 여기며 밝은 미래를 꿈꾸는 이곳에서 제 여정은 결코 쉽지 않았지만 기쁨과 발견, 그리고 변화를 가득 안겨주었습니다. 진정한 지식은 듣고 배우며 새로운 경험에 마음을 열 때 온다는 것을 깨달았고 그 속에서 저는 새로운 사명을 찾았습니다. 이 사명은 앞으로도 제 모험을 이끌며 진실과 역사의 힘으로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는 데 도움이 될 것임을 믿습니다. 이제 제 여정의 끝자락에 서보니 자부심과 희망이 뒤섞인 감정이 듭니다. 저는 수많은 도전을 마주하며 많은 교훈을 얻었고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성장했습니다. 처음 도착했을 때는 의심과 옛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지만 지금은 이해와 존중이 옛 오해를 극복할 수 있는 밝은 미래가 보입니다. 서울의 분주한 거리를 걸을 때면 역사가 현대와 아름답게 어우러진 도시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맑은 하늘 아래 우뚝 선 고층 건물들과 활기 넘치는 전통시장을 보며 사람들의 에너지와 웃음소리가 곳곳에서 들려옵니다. 이 모든 모습은 한국이 단지 고난의 과거를 가진 나라가 아니라 희망과 평화로운 미래의 약속으로 가득 찬 곳임을 일깨워줍니다. 저는 매일 제가 배운 것을 다른 이들과 나눕니다. 학생들, 교수님들, 심지어 동네 가게 주인들과도 독도의 진정한 역사와 서로를 이해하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역사는 우리를 분열시키는 무기가 아니라 서로를 이어주는 다리임을 말씀드리고 있죠. 호기심 어린 얼굴들을 보고 따뜻한 격려의 말을 들을 때마다 제 마음은 따뜻해집니다. 저는 그 모든 대화들이 서로 다른 사람과 문화 사이에 더 나은 이해를 위한 기반을 다지는 데 도움이 된다고 믿습니다. 또한 저는 열정과 헌신으로 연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독도 사이의 깊은 연관성을 증명하는 증거와 이야기를 더 많이 모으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죠. 그 모든 것을 기록하여 세상과 나누고 싶습니다. 역사를 존중한다면 갈등 대신 협력과 평화가 자리 잡는 미래를 만들 수 있다고 믿습니다. 앞을 바라보며 저는 무한한 가능성의 설렘을 느낍니다. 한국, 일본, 그리고 모든 나라들이 서로의 과거를 존중하고 문화를 함께 축하하는 미래가 펼쳐지리라 생각합니다. 제 여정은 작은 독도와 같은 섬들도 세상에 큰 교훈을 줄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었고, 저는 진실을 위해 계속 싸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 노력이 다른 이들에게 길을 밝히는 등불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결국 제 모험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제가 내딛는 모든 걸음마다 더 나은 평화로운 세상이 가능하다는 희망을 안고 있습니다. 역사가 우리를 분열시키기보다 오히려 하나로 이어주는 세상을 향해 앞으로도 계속 나아갈 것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